아무튼 그래서 열 개만 시험 볼 거고 이 앞에만 가려놓을 거예요. 여기 뜻은 다 써줄게요. 그리고 커트라인은 세 개.
그건 나도야.
자, 봐.
아이고, 바보.
가슴에 새기다. 안 어렵지? 가슴에 새기다 뭐야? 가슴에 새기세요. 막 이러면 잊지 말라는 거잖아. 그치?
내 가슴에 새기다.
어, 잊지 말, 잊지 말아주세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가슴에 손을 얹고 자수해. 그럼 무슨 말이야? 가슴에 손을 얹고 자수해. 양심상 자수해. 그런 말이잖아. 그치?
인성아, 네가 네가
양심의 근거를 두다. 가슴이 뜨겁다. 감동이.
왜 자꾸
가슴이 무겁다. 걱정으로 마음이 무거운 거.
야, 야. 잠깐만. 야, 잠.
가슴이 무너져 내리다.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건 약간 심한 충격 받았을 때, 아, 진짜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충격을 받는다.
수술 수술.
그런 거야.
그리고 위에는
간도 쓸개도 없다 뭐야?
줏대 없다.
어, 줏대 없다. 간도 쓸개도 없다.
이제 줏대 없다.
자, 간이 떨어지다. 놀라는 거죠? 간이 콩알만해지다. 너무 두려워서 무서워지다. 간이 콩알만해졌어. 호랑이를 만났더니 간이 콩알만해졌어. 이럴 때 쓰는 거고. 간이 크다. 용기 있는 거. 그죠? 그 다음에 귀가 가렵다. 누가 내 말 하나? 귀가 가렵다. 그죠? 여기까지.
이거는 뭐예요?